자, 시작하겠습니다. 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세요. 서머 쇼다운 분석학 진출 경우의 수 오리엔테이션에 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여름 계절 학기를 수강하신다고 이 시간에 컴퓨터 앞에 앉아 계신 분들 정말 고생이 많으신데 이 오리엔테이션을 통해서 이제 돌아올 주말에 시작될 강의 먼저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 오늘 OT는 짧게 끝낼 거예요. 길게 안 갈 겁니다. 어차피 우리 서로 시간이 없잖아요. 심플하게 빠르게 끝내보겠습니다. 우리 서머 쇼다운 분석학에서는 두 개의 지역을 다룰 거예요. 동부하고 서부를 나눠서 다룰 건데 각자 선택해서 수강하시면 되거든요. 약간 나는 이제 아시아권의 문화에 관심이 많다 하시는 수강생분들께서는 동부 지역 쪽 주로 좀 내용을 공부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나는 저기 미국 쪽 관심이 많다 하는 수강생분들은 서부 지역 쪽 중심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시험은 둘 중에 하나만 골라서 보시면 됩니다. 자, 먼저 동부 지역부터 볼게요. 자, 동부는 시험 범위가 좁아요. 대신에 좀 내용이 복잡하니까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좀 잘 하나하나 놓치지 않고 다 보셔야 되거든요. 이 서울하고 상하이는 그 시험 문제로 많이 안 낼 겁니다. 이 친구들은 이미 좀 너무 많이 기출문제로 나가가지고 옛날에 많이 했잖아요. 옛날에 경우의 수로 이제 우리 서울 문제는 되게 많이 났기 때문에 이미 그 족보로 많이 나가 있어. 그죠? 이번 연도에는 이 두 팀은 안 나오고, 청두, 광저우, 필라델피아, 항저우, 그리고 LA 이렇게 5개 팀만 이번에는 문제로 아마 많이 나갈 거예요. 그리고 수업을 주로 이쪽으로 할 것 같아요. 아마 발리언트는 거의 안 다룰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가능성이 있으니까 0승 4패긴 하지만 아직은 갈 수 있다. 불가능은 없다. 여기 둘만 끝났다. 그 정도 선에서 아시고 이제 직접 경기를 보시면서 하나씩 갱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확률 제일 높은 친구들 청두, 항저우 이 두 팀이 좀 높지 않을까. 대진표상 아무래도 퓨전은 서울 1위 서울이 있고 그리고 발리언트도 상하이가 껴있고 그래서 많이 아마 부담이 될 거예요. 자, 서부로 갈게요. 서부. 자, 서부도 마찬가지로 중위권부터 중하위권까지만 다룰 겁니다. 이번 수업에서는요. 그래서 아마 여기까지 주력으로 다룰 팀은 여기 밴쿠버부터 뉴욕까지를 다룰 건데 첫 번째 날부터 지각하면 안 돼요. 첫날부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이거 놓치면은 좀 어려워질 수 있어요. 이날 그 전날에 절대 술 먹지 마시고 자체 공강하면 큰일 납니다. 바로 첫날부터 시험에 무조건 기출로 나올 만한 경기가 있으니까 이날은 꼭 수강을 하시고, 예, 둘째 날 놓칠 게 없어요. 그냥 2주 자체는 무조건 다 수강을 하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만약에 내가 첫째 날하고 둘째 날은 못 듣겠다! 그러면 셋째 날에라도 몰아서 다 수강하셔야 됩니다. 자, 하이라이트가 올라갈 거예요. 압축본 저희 우리 조교님들께서 올려주실 거니까 사이트 들어가서 온라인 그 동영상 사이트 들어가서 영상들 다 하나씩 짧은 거라도 보고 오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래서 OT는 짧게 끝날 거기 때문에 자, 이쯤에서 거의 정리를 할 건데, 이번에 서머 쇼다운 계절학기 수강하는 학생들한테 학교에서 최소 5시간씩 수강을 하는 학생들한테는 루시우 스킨을 하나씩 줄 거니까 본인이 이제 듣고 싶은 지역만 들어도 되니까 가져가면 좋겠고, 이왕이면은 여러 교수님들 계시지만 OT를 제가 했으니까요. 제 수업도 많이 좀 들으러 와주세요. 교수님들의 강의 시간대가 다 나와 있으니까 원하는 교수님 시간대로 다 수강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각이나 결석자는 출석 점수에 불이익이 있다라고 적어놨는데 우리가 시험이 패스 페일이거든요. 근데 일주일 이후에 패스 페일을 결정할 거기 때문에 수업 일주일 듣고 2학점짜리 패스를 받을 건지 아니면 다음 계절학기 또 들을 건지 결정을 알아서 해주세요. 네, 이왕이면 이번에 터는 게 낫겠죠. 자, 그렇게 해서 오리엔테이션 이 정도로 끝낼 건데, 본 수업은 아마 되게 복잡할 수 있어요. 되게 어려울 수 있고, 이번에 되게 또 마지막으로 진행되는 토너먼트를 가지고 수업을 하기 때문에 팀들이 되게 열심히 경기를 할 거라서 이번에 수강을 하실 분들은 각오를 하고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자, OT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질문 있으신 분 댓글로 남겨주세요. 저희가 지금 소통하는 수업이 아쉽게도 아니다 보니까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본 수업 때 답해드릴 수 있는 것들은 답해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본 수업인 금요일 오후 7시부터 만나도록 해요. 자, 금요일 오후 7시에 우리 유튜브 강의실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